네, 반갑습니다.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날이죠. 어, 내일이면 벌써 한 해가 바뀌는 날이지만 하, 하루 차이로 그래도 올해 한 해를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께 새해 인사도 할 겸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좀 정리를 하면, 개인적으로 어, 집안에 있는 꼬맹이 초등학생들이 이제 큰 놈은 졸업을 하고 작은 놈은 이제 이 학년에 올라가서 제가 아침마다 학교를 보내는 어려움이 있었는데, 내년 되면 이제는 스스로 학교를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 더, 어, 마음이 좀 가볍게 될 것 같고요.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어, 많은 어려움과 그 사이에 또 큰 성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도 회사를, 어, 운영하면서 벌써 한 십이 년 차가 됐는데, 매년 매년 우여곡절이 많은데 특히나 올해가 정말 힘들었던 한 해였고 정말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어, 도약의 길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속 제가 여러분께 저, 저의 회사의, 회사의 성장이나 어려움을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저도 처음에는 여러분처럼 일 인 기업으로 투잡으로 시작을 해서 점점 점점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여러분도 아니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일 인 기업으로서 어, 점점점 성장하고 싶을 때 하나의 롤모델이라고 하기에는 좀 창피하고요. 어, 먼저 사업을 하는 선배로서 저렇게 가고 있구나, 저런 어려움이 있구나, 또 저런 가능성과 비전이 있구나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수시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올해 연도 저희가 좀 여러분과 함께 창업연구소를 좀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회원분들께, 어, 감사하고 죄송한 말씀은 늘 여러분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찾아내서 애로사항을 찾아내서 그 서비스를 만들다 보니 그 서비스 중에 올해 좋았던 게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서비스를, 어, 종료한 것도 있습니다. 서비스를 종료한 이유는 여러분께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했지만 막상 서비스를 올려보니, 어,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은 과감하게, 어, 무리하지 말고 접자라고 해서 제가 서비스 종료한 부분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서비스를, 서비스 중에 신규 서비스 중에 여러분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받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어, 작지만 규, 규모의 차이가 있지만 사업이라고 했을 때는, 어, 이런 분기별 또는, 어, 반기별, 월, 어, 연도별로 사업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올해 마지막인 오늘 한번 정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 같은 경우는 너무나 쉬워요. 학교 다닐 때 배웠던 내용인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매출을 극대화하면 이, 어, 이익도 올라가죠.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너무나 저도 힘들었던 상황에 불필요한 서비스들을 다 정리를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저희 회사의 인원도 감축하게 되고 서비스도, 어, 줄이면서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인원을 감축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좀 여유 있는 게 직원들을 많이 어, 축소가 되어서 그다음에 좀 타이트하게 운영을 했고요. 그 와중에 저희가 잘하는 부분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다가 찾아보다가 잘하는 부분을 더 극대화하자 해서 어, 어, 저희가 하고 있는 일 중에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을 극대화해서 어, 고정비는 줄이고 이익은 올릴 수 있는 걸 찾다 보니 점점점 어, 회사가 올 마지막에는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좀 더 작년 대비 많이 좋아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꼭 올해 한 해 어, 통장을 까셔 수입과 지출을 비교해 보신 다음에 어떤 지출이 맞는지, 불필요한 지출이 없었는지 확인하시고 줄일 건 줄이시, 줄이시고 또 수입원으로 들어왔던 게 어떤 건지를 보셔서 그 수입을 더 늘릴 수 있는 방법들을 내년도에는 또 한번 계획하시고 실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어, 여러분께 어, 내년 어, 저희 한 해를 정리하면서 내년도는 뭐 계획이긴 하지만 여러분께 해외 상품을 한국에 파는 회원분들께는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게 역시나 명품 쪽, 아이템 소싱 쪽 이런 쪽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서 명품 쪽 관련된 사업을 좀 더 어, 확대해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소싱 쪽에 중국 쪽 상품은 여러분이 구매 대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구매 대행하는 데 있어서 한계를 분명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매 대행 다음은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 결국 여러분이 사입, 일정 소량의 사입으로 해야 경쟁력이 있는데 중국의 제조사를 찾고 중국의 어, 저렴한 상품을 찾는 건 어려운 부분이니 저희가 여러분께 중국 제조사 상품, 제조사를 컨택해서 소량의 상품을 수입할 수 있, 도록 해주는 그런 소싱 서비스, 소싱 에이전시를 좀 해보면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에 준비하는 부분이 있는 거 미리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저한테 어 스마트 스토어 상위 노출 관련된 무료 컨설팅 자문을 많이 받으시는데 관련돼서 저희가 정말 그 상품이 최적화되어 있으면 상위 노출을 도와주는 서비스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여러분의 매출을 늘릴 수 있는 국내의 마케팅에 대한 도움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 드디어 저희가 솔루션을 찾았죠. 이건 한국의 제조사 기반들, 제조사분들한테 도움이 될 내용인데, Made in Korea의 좋은 상품들을 아마존에 수출하고 싶은데 어, 아마존 판매자 가입부터 상품 등록, 최적화, 마케팅, 배송까지 하나하나 공부해서 하긴 너무 어렵죠. 그래서 아예 저희가 직접 수출 대행, 아마존, 아마존 운영 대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지금도 준비가 되어 있고 하고 있으니 많은 제조사분들이 어, 아마존에 수출할 수 있는 직접적인 마케팅 대행, 단순하게 뭐 계정 만들고 상품 올려드리는 게 아니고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저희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케팅 대행도 어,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위시 아시죠? 또 reseller들을 위해서 위시는 좀 더 쉽고 빠르게 상품을 등록할 수 있도록 또 상품에 대한 어, 솔루션 이런 부분도 잘 만든 곳들이 있어서 이런 분들과 협력해서 위시, 어, reseller를 위한 위시 판매자, 어, 관련된 마케팅 또는 이알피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하고 있고요. 또 하나가 이제 미국발, 미국발 동남아 판매 아시죠? 예전에 저희가 미국발 라자다 했던 부분들 기억나시는데 그 부분들이 아직도 선수들은 미국발, 어, 동남아 판매를 하고 계시는 거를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일반 분들에게도 다시, 어, 라자다나 쇼피에서 계정이 잘리지 않은 선에서 미국발 동남아 판매에 대해서도 한번 여러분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저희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원래 한 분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려야 되는데 연락을 못 드린 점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발 저희한테 비싼 돈을 주고 교육을 받으시거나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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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 안소장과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활용하셔서 다시 내년도에는 성장할 수 있는, 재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꼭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육만 받으시고 성공하지 못하면 저희만 돈을 법니다. 그런 걸 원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통해서 교육을 받거나 서비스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잘 돼야 저희도 잘 되기 때문에 늘 여러분의 매출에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는데, 끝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무리 좋은 솔루션, 아무리 좋은 노하우, 아무리 좋은 저희 서비스를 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여러분이 죽기 살기로 노력하지 않으면 그에 대한 성과는 절대 나올 수 없습니다. 그걸 대신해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발 노력을 좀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교육할 때 잘, 어, 못 따라오거나 끝까지 하, 하지 않고 포기하시는 분들을 보면 너무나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이고요. 아, 아마존은 제조사 여러분, 어, 노력할 필요 없이 아마존 저희가 아마존 계정부터 상품 등록, 마케팅, 상위 노출, 뭐 배송 다 할 수 있는 자신 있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조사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그 상품이 미국에 수출 가능한지를 검토한 다음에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드릴 수 있으니 주변에 Made in Korea 좋은 제조사 있으면 많은 소개를 해 주십시오. 그래서, 어, reseller 또는 투잡으로 하는 분들과 재고를 사입받는 분들과 제, 어, 제조하는 분들과 다 전략이 다르기 때문에 이 모든 영역에서 저희가 cross-border 이커머스 글로벌 셀러에 관련된 걸 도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 내년도에도 더욱 안소장과 창업연구소와 함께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내년에는 새로운 모습으로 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